자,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리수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최고 수준의 먹는 물로 인정하는 삼백오십 개 백 년이 넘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아리수는 천만 시민의 생명수로서 시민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책임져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깨끗하고 안전한 수돗물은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서울을 다시 찾고 싶은 도시 서울로 각인시켰고 서울을 글로벌 도시로 발돋움시키는 튼튼한 경쟁력의 바탕이 되어왔습니다. 지금 아리수는 세계 최고 수준의 먹는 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권장하는 백육십육 개 항목보다도 두 배 이상 많은 삼백오십 개 항목을 철저하게 검사해서 공급하는 한편 아리수 품질을 시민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 사계절 내내 최고의 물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서울시 자체적으로 맛, 냄새 물질 경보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는 질 좋은 수돗물을 공급해야 하는 지자체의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서울형 초고도 정수처리 체계를 연구해서 도입하고 물맛은 물론이고 안전성까지 다시 한번 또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최근 많은 시민들께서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생활 속에서 다양한 실천을 해주고 계십니다. 수돗물을 마시는 일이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손쉬운 실천 중에 하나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리수와의 인연은 제가 어, 몇 년 전에 다큐멘터리 나레이션을 맡으면서 시작됐어요. 제가 직접 정수센터에도 가보고 또 여러 단계를 거쳐서 신선하고 맛있는 아리수가 만드는 과정을 직접 지켜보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눈으로 보고, 보고 나, 난 후, 아, 정말 아리수가 믿고 마실 만한 아, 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제, 이제는 제 주변 분들 또 가족분들에게 더 많이 소개하고 있어요. 아, 아리수를 마신다는 의미는요, 플라스틱을 쓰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어, 정수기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정수기도 실은 전기 에너지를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건강하고 맛있는 물, 그리고 환경에 도움이 되는 아리수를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까 하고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분들의 활동을 응원하기 위해 위촉의 의미로 머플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멋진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해변가에 있는 물마냥 지금 굴러가는 게.
어, 수돗물인지 생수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맛이 깨끗하고 좋아서 놀랐습니다.
The sofa is very fun, enjoyable.
Um, I think it's better.
Yeah.
<laughs> I think more fresh.
<laughs> Nio Arisu.